자, 안녕하세요. 천백사십 번 단어. 어, 마이크 켜져 있니? 오, 마이크 켜져 있어. 우리 학생 중에도 마이크가 있는데 마이크가 켜져 있습니다. 근데 이 마이크 어제 결석했었어요. 필요 없는 말로 멘트 <laughs> 시작했습니다. 천백사십 번 단어 brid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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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idge. 여러분 다리 건너죠. 강 건너려면 다리가 있어야 되죠. 다리, 교량, 건축물, 사람 다리 no no no, 건물 다리 말하는 거예요. Bridge. There is a bridge over the river. 어, there is 있습니다. A bridge 다리가 하나 있습니다. Over the river 그 강 위에는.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볼까요? 이백오십 퍼센트. 음, 됐어요. 그럼. 자, 천백사십일 번 단어 bright, bright, bright. 밝은, 빛나는, 사람이 밝고 빛나면 영리한 거죠. This room is too bright. 이 방이 너무 밝아요. A bright boy. 한 영리한 소년. <clears throat> 자, bring입니다. Bring. 천백사십이 번 bring. 가져오다, 사람이면 데려오다. 가져오다, 데려오다. Cindy, can you bring me today's paper? 어, 이거 today's paper 오늘 신문입니다. 오늘의 신문을 나한테 가져다 줄 수 있나요? Bring me 나에게 가져다 주다, 갖다 주다. Sure thing. 물론이죠. 쉽죠. 자, 천백사십삼 번 broad, broad, 어, 발음하죠. Broad, 폭넓은, 광대한, broad. He is tall. 그는 키가 커요. 그리고 broad and muscular. Broad, 넓고 근육질이에요. 이 말은 어깨가 넓다는 뜻입니다. 어깨 넓고 근육질입니다. Muscular. He is tall, broad and muscular. 그는 키가 크고 어깨 넓고 근육질이에요. Broad, 폭넓은, 광대한. 자, broad에 cast를 붙이면요. 폭넓고 광대하게 막 던져주는 데가 어디예요? 소식 같은 거 막 알려주는 데가 방송국, 뭐 방송, 어, 방송하다가 되겠습니다. 방송국, 방, broadcast company까지 붙으면 방송국이 되겠죠. 회사니까. The broadcast, 그 방송은 was recorded, 녹화되었다, 녹화가 되었다, 미리. 어. Not live, 생방이 아니고 실제 상황이 아니고 예전에 미리 녹화가 된 것이다 라는 문장입니다. 어, 이번 때에는 좋은 쉬운 단어가 많이 나와서 쉽죠? 천백사십오 번 단어 brook, brook, 시내 개울입니다. I soaked, I soaked my feet. 자, 이 soak는 담갔다요. 흠뻑 담갔다. My feet, 내 발을 in the babbling brook. 어, babbling or bubbling? 자, 발음 좀 찾아볼게요. 잠깐만요. 자주 안 보던 단어라서.
자, babbling 아니고 babbling이라고 하네요. babbling.
Babbling.
Babbling. 네. 졸졸졸 흐르는 또는 말을 할 때 제잘제잘 거리는 이런 뜻이 있는 babbling brook, babbling brook, 졸졸졸 흐르는 brook에 내 발을 흠뻑 담갔다. 구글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brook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Brook. Images. 네, 요런 거야. 조, 우리 좋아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좋아하는 거. 졸졸졸 흐르는 개울. 그죠? 네, 요런 거. Brook. Brook 사진 뭐니? <laughs> 한 번씩 뜬금없는 사진 나와가지고 구글링 하기가 무서워요. 네. 아, 네. 그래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즐거우신가요? 네. 됐죠? Babbling. Babbling, babbling이 아니고 brook이었어요. <laughs> 자, broom 나옵니다. Broom. 천백사십육 번 단어는 broom. 여러분, 마녀가 타고 다니는 그거, 그거 뭐지? 빗자루. 빗자루, broom. 동사로 빗자루질을 하다, 즉, 비로 쓸다가 있습니다. 아, he is sweeping. 이거 sweep는 진짜로 쓸다예요. He is sweeping with a broom. 그는 비를, 빗자루를 가지고 sweep하는 중이다. 쓸고 있는 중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천백사십칠 번 brow, brow, brow. <clears throat> 오더블유가 아우 발음 나는 거예요. Brow. Brow는 일단 이마를 짚으세요. 어, 내 이마. Forehead란 뜻입니다. 어, forehead, 이마란 뜻이 있고요. Eyebrow, 눈썹 있잖아요. 눈썹을 줄여서 brow라고 할 수도 네, 있습니다만 원래 뜻은 아, 이마예요. 이마. 그 다음에 산등성이. 그러니까 산의 이마 부분이 산등성이를 brow라고 하고요. 일단 예문 볼게요. The nurse mopped his fevered brow. 그 간호사가 그의 fevered brow, 열나는 이마가 되겠습니다. 열이 나는 이마를 mopped, 이렇게 훔쳐주었다. 네, 닦아주었다. The brow of the hill. 그러면 산 등성이를 말합니다. 구글링 또 하겠습니다. 도대체 이마하고 산등성이가 무슨 관계가 있나요, 선생님? 어, 바로 나옵니다. 자동 완성. 자, 산에, 그러니까 이렇게 등성이 부분, 눈썹같이 생겼잖아요. 이 등성이 부분. 음, 산등성이 어디 나오냐? 음? 아, 언덕, 그러니까 오름, 오르막길인데 등성이 부분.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게 되잖아요. 이렇게 등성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아시겠나요? 산등성이, 어, 이게 되게 이상적이다. 산등성이의 나무 한 그루. 이게 아름답다. 그죠? 경치가. 네, 등성이 부분. 이렇게. 여기 풍차 있고요. Windmill 있고요. 등성이, 등성이. Hill, 언덕 올라가다가 약간 올라갔다 싶은 눈썹 부분에서 다시 저쪽으로 가면 다시 조금 내려가잖아요. 그죠? 자, 이해하셨으리라 믿습니다. 구글 뿅. 자, 상등성이. 그래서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어, 두 개 다 외워버립시다. 이마 상등성이. 네, 쉬우니까. 자, brush입니다. brush. brush. brush 맞죠? 그 다음 단어. 네, brush. brush, 어, 솔입니다. 솔, 원래 솔. 근데 이제 솔질을 하면 어떻게 되죠? 이를 닦는 거죠. brush my teeth가 되죠. He doesn't brush his teeth as a daily routine. <laughs> Daily routine이면 매일 해야 되는 판, 판에 박힌 일들, 반복적인 일을 우리가 루틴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 매일 하는 일들로서 이를 닦지 않는다? 뭐 하는 사람이지 그럼? 어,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하나? 아니면 월간 행사? 한 달에 한 번 하나? 자, 솔이란 뜻도 되고, 솔은 뭐냐? 솔빗 같은 거, 그 솔 있잖아요. 그런 것도 솔, 이를 닦다, 닭, 솔질하다, brush입니다. brush. 우리 붓으로도 쓰이잖아요, 여러분. 붓, 붓. 기억나시죠? 자, 천백사십구 번 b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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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싹 봉우리 싹을 틔우다, 새싹 봉우리 싹을 틔우다. Trees come into bud. Come into bud는 bud로 오다. 네, 나무가 싹을 틔운다. In spring, 봄에 가 되겠습니다. Bud도 구글로 보고 싶나요? Bud 한번 볼까요? 네, 요런 거요. 꽃 봉우리도 되고, 어, 그러니까 아직 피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정말 정말 안 피. 이거는 잎, 잎 bud. 이게 퍼지면, 이게 터지면 잎이 나올 것 같고요. 요거는 꽃이고요. 그죠? 봉우리, 봉우리, 봉우리. 요런 거예요. 우리는 우리나라 말로 눈이라고도 하죠. 꽃눈, 잎눈 이러잖아요. 네. 넘어갈게요. 이상한 그림 나오기 전에. 자, <laughs> 천백오십 번 단어 build. build. build 뭐죠? 빌딩 같죠? 느낌? 네, 그런 거 어떻게 해죠? 빌딩 같은 거 짓다 세우다 하죠. 네, 건설하다, build. 짓다 세우다. He attempted to build his own house. Attempt는요, 시도하다입니다. 시도하였다. ed 붙었으니까 과거입니다. 그는 지으려고 시도했습니다. To build. 짓기를 시도했습니다. His own house. 그만의 집을. Bulb. Bulb. 전구입니다. 전구. 구, 전구. 동그란 모양으로 돼 있는. The bulb was invented by Thomas Edison. 우리도 알다시피 토마스 에디슨에 의하여, by, 의하여 was invented, 발명되었습니다. The bulb, 전구는. 선생님은 이제 영어를 오래 공부하다 보니까 해석을 자꾸 끝에서부터 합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영어 앞에서 주어부터 찾으시죠? 네, 원래 주어 동사 찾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이제 경험이 많이 쌓이잖아요. 그러면 한국 사람은 영어 문장을 좀 이렇게 예, 끄트머리서부터 보는 게 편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지에 이르렀을 때예요. 여러분은 뭐 이거 하시면 좀 힘드실 거예요. The bulb was invented. 주어 동사를 먼저 찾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자, 천백오십이 번 단어는 bulk, bulk. Bulk 그러면 되게 큰 규모를 말합니다. Bulk. 뭐 벌크선 그러기도 하죠. 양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완전 대규모. 그 다음에 어떤 물, 어떤 부분에서 대부분을 bulk라고 하거든요. Bulk. 구글링 안 할 수가 없네요. Bulk. 어떤 규모인지 보여주고 싶다는 말씀. 아, 진짜 이상한 거 나오네. 이거 남성분들이 몸을 bulk up 시킨다는 표현을 해요. 왜? 운동 많이 해가지고 몸을 막 이렇게 빵빵하게 근육 완전 올라오게 만드는 거 있잖아요. 에이, 겁나서 scroll down을 못 하겠네. 왜 이러는 거야. Bulk, ship, ship. 배를 한번 찾아보자. 화물선, 벌크선. 벌크선 어때요? 엄청, 엄청 크죠? 그죠? 벌크선. 음. 이거 이제 해외 수출 같은 거 할 때 물건 담고 뭐 이렇게, 응, 벌크선에다가. 그죠? 어. 됐습니다. 자, bulk 대부분 큰 규모의 양. 좋은 그림 보여드렸고요. It's cheaper to buy in bulk. In bulk. 대량으로입니다. 대량으로 to buy 사는 것이 it's cheaper. 더 싸게 치인다. 음, 더 싸다. 대량으로 구매하면 싸잖아요, 여러분. 천백오십이 번 단어는 황소는 bull입니다. Bull, bull, 황소. 자, a bull neck. 그러면 잠깐만요. 네, 우리 딸에게 전화가 왔었고요. A bull neck. 황소 목같이 짧고 굵은 목을 bull neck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뭐 친구 중에 아, you have a bull neck. 그러면 너 목이 되게 짧고 굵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Bull neck. Bull, 황소였습니다. 그 다음 천백오십사 번 단어 bunch. Bunch. 다발 묶음입니다. 꽃다발 생각하시면 돼요. 묶음 판매 이런 거. 묶어서 파는 물건도 있고. She picked me a bunch of flowers. 그녀가 나에게 꽃을 pick해줬는데, 따줬는데, 얼마나 따줬냐고요? A bunch of. 한 다발 꺾어주었습니다. 자, burden. 아, 나 그 부담스러워. 그 나에게 짐이 돼. 이럴 때 burden 단어, burden. Burden 단어를 발음을 좀 더 들어볼까요? Burden. 자, 보겠습니다.
Burden,
Burden.
Burden,
Burden. 이거는 영어, 영국식입니다. Burden. Burden, 미국식. 자, 짐이나 부담입니다. She didn't want to cast her burden on us. 여기까지 먼저 하면 그녀는 원치 않았어요. 그녀의 짐, 부담을 우리에게 cast, 던져, 떠넘기는 거 원치 않았어요. With her problems, 그녀의 문제를 가지고. 그녀의 문제가 있어서 부담을 지우고 싶지 않아 했어요. 우리한테. 이런 문장입니다. 그녀는 그녀 자신의 문제로 우리에게 부담을 막 떠넘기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자, cast her burden, 그녀의 부담을 cast, 떠넘기다, 던져버리다. 천백오십육 번입니다. Burst, burst, 유알이 얼 발음 나죠? Burst, 폭발하다, 파열하다, 폭발, 파열. 펑, 터짐입니다.
An audience burst into a laugh. 어, 웃음을 터뜨렸다가 되겠어요. Burst into a laugh. 자, 청중들, the an audience, 관객들, 청중들이 burst into a laugh. 웃음을 터뜨렸어요. By his action, 그의 행동에. 웃긴 행동을 했나 봐요. 자, 천백오십칠 번 단어 business. Business, 사업, 업무, 일입니다. 사업, 업무, 일. 자, business. You shouldn't mix business with pleasure. 어, mix하지 마. 비즈니스를 mix하지 마. Pleasure. 너의 즐거움과 mix를 하지. 어, shouldn't 하면 안 되라는 표현입니다. 이거 조, 조동사로서 should not은 뭐뭐 하면 안 된다는 표현이죠. You shouldn't mix business with pleasure. 그래서 너는 어, 일을 하면서 사적인 즐거움을 섞으면 안 돼. 공과 사를 혼동하지 마. 이런 뜻입니다. 자, 천백오십팔 번 단어 bust, bust, bust 흉상, 반신상 뭐 그런 뜻이 있고요. 하나 더는 부수다, 고장내다가 있어요. 이거 두, 이거 다 외우세요. Bust. 흉상, 반신상은 뭐냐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breast는 진짜 젖가슴이지만 이 bust는 이 가슴 통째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우리 그 미술 그림 그릴 때요. 전신 동상 말고요. 가슴까지만 있는 거 있죠. 어, 그런 게 bust입니다. 음, bust. 일단 예문. I bust my camera. 나는 내 카메라를 부쉈어. 고장냈어. 자, what is your bust measurement? Measurement 측정치거든요. 자, 가슴 측정치가 뭐, 뭐가 되세요? Madam, 손님 가슴 둘레 어떻게 되세요? 이 말이고요. Bust. Bust 구글링 더 해봐야 되나? 이상한 그림 나올까 봐, 진짜. Bust 가슴이잖아요. 가슴. 어, 그래요. 이거요. 이거. 이거. 반신상. 어, 딱 절반까지만 이렇게 석고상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이거 bust입니다. 됐죠? 흉상, 반신상. 똑같은 말이에요. 쉬어가는 코너 나와서 오랜만에 butterfly, butterfly, 나비 할 필요 없는 것 같은데 the butterfly effect, 나비 효과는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음, 나비 효과, 어떤 일이 먼 훗날 다른 일에 영향을 준다라는 그런 거요. 나비 효과라고 합니다. 옛날 여러분 지금 현재 처지가 있잖아요. 옛날 과거에 여러분이 했던 일 때문에 지금 현재 처지가 있, 있는 거예요. 그런 게 나비 효과일 수 있죠. 그죠? 음. 자, buzz. 천백육십 번 단어는 buzz. Buzz 뭐냐면 하는 소리입니다. 벌이나 모기들의 윙윙거리는 소리. 아, 특히 난 모기 소리 진짜 싫어합니다. Buzz.
자, bees는 벌이고요. buzz는 윙윙거리다예요. Bees buzzed. 그러면 벌들이 윙윙거렸다. Lazily, 한가롭게. Among the flowers, 꽃들 사이에서. 됐죠? 자, cab 넘어갑니다. Cab. Cab는 어, 택시라고 보면 돼요. 택시. 어, 택시 잡을 때요. 공용 택시 잡을 때. 자, 승객용 마차는 옛날식이라서 지우겠습니다. 옛날에는 승객용 마차였죠. 택시입니다. He works as a cab driver at night. 그러니까 택시라는 말보다 cab라는 말을 더 많이 쓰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택시라는 말보다. 자, cab driver at night. 그는 밤에 cab drive as 로서 he works. 그는 일을 한다. 여기서 as는 로서 자격입니다. 천백육십이 번 cabinet. Cabinet은 캐비넷 아시죠? 보관하는 장. Cabinet, cabinet, cabinet. 그런데 내각을 알아두세요. 내각은 뭐냐 하면 우리 티비에 보면 그 국회의원들 막 회, 회의를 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나라는 국회라고 하고요. 어떤 나라는 내각이라고 해요. 내각 관료들 이런 거. 일본 예를 들어 일본. 그러니까 그 입헌군주제 뭐 이런 나라는 어, 대통령제는 국회라면 어, 뭐 입헌군주 이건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laughs> 하여튼 자, 구글링을 또 해야 돼. 캐비넷. 보세요. 캐비넷 그러면 수납장이 나오잖아요. 그죠? 수납장. 이게 캐비넷인데요. 이거 말고 다른 뜻으로 어, of country ministers 자 하면 네 아, 장관들이 나오네요. 이런 장관들. 이거 일본 내각이에요. 일본 내각. 수상이 있고요. 내각들이 있습니다. 음, 좀 보기 싫네요. 그죠? 네. 이렇게 어, 나라의 일을 맡아서 보는 사람들의 집단을 내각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되게 중요해요. 캐비넷은요. 외우시고요. Cabinet members freely express themselves. 그래서 여기서는 뭐 보관 창고 멤버가 아니고요. 국무위원들, 내각 멤버들입니다. 국무위원들이라고 해놨네요. 국무위원들은 freely 자유롭게 express 표현합니다. themselves 자기 자신을 on current issues. on은 약간 about이란 뜻을 가지고 있다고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current issue 그러면 현재 문제가 되는 이슈들, 문제점일 수도 있고 부각되는 어떤 과제일 수도 있어요. 현안 문제에 대해서 어, 자유롭게 의견을 express한다. 누가요? Cabinet members. 내각 멤버들, 국무위원들이요. 자, 그 다음에 uh, glass cabinet 그러면 말 그대로 유리로 된 캐비넷, 장식장이 되겠습니다.
넘어가죠. 케이블입니다. 케이블. 여러분 케이블 티비 다 보시죠? 케이블 뭐냐 하면 전선이죠. 전선. 네. 굵은 첫째, 철제 밧줄이나 전선. 어, ten thousand volt cable. 그러면 만 볼트짜리 전선을 말합니다. Cage, 새장이나 우리입니다. Cage, 동물을 가둬놓는 장이죠. 새장이나 동물 우리를 cage라고 합니다. The lion escaped from its cage. 사자가 우리에서 도망쳤습니다. Cage, 우리, 사자 우리. 천백육십오 번 단어는 calf, calf. Calf는 어린 소, 송아지가 있고요. 하나 더 우리 종아리 만져보세요. 알이 있죠? 여러분 종아리에 알 배겼죠? 네, 종아리입니다. 종아리에 알 배겼다? 그럼 무네요, 무. 여러분 종아리. <laughs> 종아리를 알아두시고요. Capri pants have to be around the mid-calf. Mid-calf면 종아리 중간입니다. 칠부 바지예요. Capri pants는 칠부 바지. 칠부 바지는 완전 긴 바지가 아니고요. 어떠냐 하면 어디까지 오냐 하면 요 정도까지 오는 바지를 칠부 바지라고 해요. 그 끝까지 발목까지 안 오고. 어, 그러니까 칠부 바지는 around 대략 the mid calf 종아리 중간에 있다. 있어야 한다. have to be 있어야 한다. 디자인이 그렇다고요. 천백육십육 번 camel, camel 낙타입니다. 낙타. People are in line to ride a camel. 사람들이 to ride a camel, camel을 to ride, 타기 위하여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죠. Are in line, 줄에 서 있다. 줄 서 있다. 선생님도 제주도 관광 가서 camel 타본 적이 있어요. 낙타, 제주도 낙타. 어, 그 낙타가 수고 많이 했습니다. 나랑 내 친구 두 명을 태웠거든요. 네, 둘 다 아주 그냥 날씬하지가 않았어요. <laughs> 천백육십칠 번 단어는 camera, camera, 카메라예요. 카메라. 네, 사진기. 요즘엔 카메라 사진기 단독으로 쓰는 사람 잘 없지만 camera. 요즘엔 스마트폰 카메라 기능을 쓰죠. These days, 요즘 I use a digital camera only. 나는 디지털 카메라 only만 use, 사용하죠. 요즘엔 디지털 카메라만 사용하죠. 디지털 카메라는 필름이 필요 없죠. 여러분 필름 카메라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디지털 카메라는 그냥 파일로 저장되는 카메라고요. 필름 장착하는 카메라는 필름 카메라죠. 천백육십팔 번 단어는 campaign, campaign. 이거는 스펠링을 좀 봐주세요. campaign. G가 묵음입니다. campaign. 캠페인 운동을 벌인다면 뭐죠? 뭐 자연을 보호합시다. 뭐 이웃을 도웁시다. 이렇게 뭔가를 여러분에게 독려하는 운동이에요. 이게 무슨 헬스 운동 아니고요. 선거 운동이라든가 뭔가 좋은 구호를 외치는 운동입니다. 그 다음에 음, 네, 사, 군사 행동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사회 정치적 목적을 위해 조직적인 운동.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거죠. 뭐 누구를 국회로 보냅시다. 이런 식으로. 아, 이것도 선거 운동이구나.
아니면은 뭐 뭐라고 할까요? 뭐 마스크를 씁시다. COVID nineteen을 없애기 위해서 마스크를 씁시다. 손을 깨끗하게 씻읍시다. 이렇게 만약에 외치면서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독려하고 현수막도 하고 이런다면 그게 바로 캠페인을 벌이는 게 되겠습니다. She worked on a political campaign. campaign. Political 붙었으니까 이건 정치적인 이란 단어잖아요. 그러면 이건 선거운동이 되겠습니다. She worked on a political campaign. 그녀는 선거운동에 일했습니다. We must design a better advertising campaign. 여기는 광고잖아요. Advertising. 광고 캠페인. 광고 전략이, 광고 활동이죠. 더 나은 광고 활동, 광고 전략을 must design 해야 한다. 계획해야 한다. 되겠습니다. 캠페인 이해하셨겠죠? 자, 천백육십구 번 단어는 어, canal, 운하, 수로.
Canal.
Canal입니다. Canal. 운하, 수로 이것도 그냥 구글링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Have you been to the Suez Canal? 수에즈 운하에 가본 적이 있니? 운하가 뭐냐 하면 바다인데 되게 좁은 터널 같은 게 있어요. 수에즈, 수에즈, 수에즈 Canal. 자동 완성되네요. 수에즈 Canal 한번 구경합시다. 네, 이렇게요. 이, 보이시죠? 지, 지도에서. 바다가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통과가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배가 온 나라를 돌아다닐 수 있겠죠. 수에즈 운하. 이게 지도인가요? 이 운하, 우리 사대강 사업 이런 거 아시죠? 이런 게 뭐냐 하면 전 국토를 물길로 다닐 수 있는 뭐 그런 건데 이렇게 운하. 통로예요, 통로. 물의 통로. 오케이? 아시겠죠? 이렇게 뭐가 좋겠죠? 이런 거? 네, 산업에 좋겠죠. 뭔가 물류 같은 거 이동시키고, 그죠? 이게 땅으로 이렇게 하면 뭐 차도 막히고 뭐 그렇잖아요. 배로 가면 좀 더, 좀 더 대량으로 옮기고 막히지도 않고, 어, 그렇겠죠? 음, 그거예요. 그래서 지도로 보면 이 정도, 음, 수에즈 운하. 네, 보셨습니다. 운하를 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Have you been to the Suez? 그러니까 수로, 물의 길, 운하입니다. Canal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했고요. 다음에서 만날게요.